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 지금 녹화를 하는 시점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네, 요게 이제 뭐 며칠 뒤에 올라갈 거예요. 제가 영상 올리기가 어려워서 시간 날 때 조금 만들어 놓고 올리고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아, 제때제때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 가지고 예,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리 컴배울래 오시는 분들은 아마도 그 그래픽 분야, 그러니까 뭐 영상 편집을 하든지 이미지 편집을 하든지 어, 이쪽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올리는 영상이 다 그쪽이니까. 그래서 아마 이 생성형 에이아이, 그러니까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생성하는 에이아이에도 관심이 많을 걸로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뭐 계속 기존에 올리던 프로그램 강의도 계속 이어서 갈 테니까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오늘은 드리미나라는 어, 직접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인터넷 주소가 캡컷하고 연관돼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직접 찾아볼게요. 검색창에 드리미나. 자, 여기 보면은 캡컷 점 컴이죠. 드리미나 캡컷 점 컴, 여기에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건데, 제가 여기서 한 아무리 못해도 육백 장 이상은 뽑았거든요. 며칠 동안. 그냥 무료예요. 퀄리티도 꽤 쓸만합니다. 여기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번 뽑아두었던, 뽑아두었던 이미지를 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들은 다 드리미나에서 뽑은 겁니다. 요거는 오늘 뽑은 거예요. 따끈따끈한 겁니다. 제가 이걸 왜 뽑으려면 호랑이하고 한국의 한복을 입은 여인이 몰핑이 돼가지고 여성의 모습으로 변하는, 그런데 그 여성의 모습도 약간의 호랑이의 어떤 형상을 가지고 있는, 이걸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한번 만들어서 이미지를 해본 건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laughs> 잘 안 돼요. 일단은 이미지는 이렇게 생성을 해놨어요. 이미지를 먼저 생성하고 나중에 이제 클링 에이아이에서 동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겁니다. 그 준비 과정이었어요. 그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건 제가, 자, 요 앞에 거는 세로로 뽑은 건데, 그 드리미나 자체 내에서 이렇게 확장 기능이 있어요. 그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넓어졌죠, 그죠? 지금 여기 사십팔 퍼센트로 보여주고 있는데 그냥 백, 백 퍼센트로 하면 약간 좀 이 털이 있는 것들은 좀 표시가 안 나는데, 어, 사람이 피부나 이런 건 약간 좀, 예, 상태가 안 좋아지는 듯 하더라고요. 그 거기에서 upscaling 하면 그래요. Upscaling을 별도로 하는 또 에이아이들이 있어요. 전문적으로. 거기서 하면 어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자, 이렇게 이제 프롬프트를 잘 쓰면은 이렇게 걸어오는 자세라든가 이런 걸로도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채워서 확장을 한 겁니다. 세로로 먼저 한 다음에, 자, 이거는 어, 천사, 천사, 천사 옷을 입은 했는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요, 어, 요, 요게 이제 하얀 쓸만해요. 근데 조금 키우면 좀 이렇게 된다는 거. 백 퍼센트로 보면 좀 약간 좀 이상해요. 뭐 이 상태에서 보는 건 괜찮게 나옵니다. 이것도 막 요만큼 나온 걸 갖다 확장 확장 이렇게 나온 걸 확장 확장하고 해서 전체 모습으로 만든 거예요. 자, 이런 거. 자, 이거 이제 호랑이하고 여자하고 약간 합성된 그런 느낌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예, 쉽지는 않더라고요. 여기 검색창에 오백 인치 티비라고 검색하시면은 여기에 이런 영상들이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 다 직접 촬영해서 편집하는 것들도 있지만 에이아이에서 만들어가는 작품들 지금 계속 올리고 있어요. 아, 자, 보시면은 여기 무료로 시작하세요 라고 이렇게 있죠, 그죠? 로그인은 구글 계정 있으면 되고 캡컷 로그인 계정 있죠? 예, 그걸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캡컷을 로그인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으로 로그인이 돼요. 저는 캡컷을 어, 그동안 계속 무료로 사용하다가 어, 얼마 전부터는 이제 어, 책도 써야 되고 영, 강의도 계속 심도 있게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모든 부분을 다 사용하기 위해서 예, 프로 버전으로 넘어갔습니다. 여기 이미지 생성하는 부분이 있고 동영상 생성하는 부분이 있고 음악 생성하는 게 있는데, 솔직히 여기 동영상 생성하는 건 아직 작동이 안 돼요. 안 눌러지죠, 그죠? 이것도 안 눌러지죠, 그죠? 나중엔 이것도 될 것 같습니다. 기대가 돼요. 동영상 생성하는 부분이. 혹여나 여기서 이미지 생성하다가 거기 동영상 생성하기라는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그거 눌러도 안 되니까 눌리지 마세요. 자, 누르기 전에 제가 만들었던 어마어마하게 만들었죠, 그죠? 이거 끝 한도 끝도 없습니다. 밑으로 계속 내려가면 여기, 여기, 여기까지가 오늘 만든 거예요. 여기까지가, 요 위에까지가 어마어마하죠, 그죠? 이 밑에는 또 어제, 어제 만들었던 거고, 저 밑으로 내려가면 날짜별로 이렇게 보이시죠? 예. 엄청나게 만들었습니다. 퀄리티도 괜찮아요. 쓸만해요.
이것도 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한번 뽑아서 어떠세요? 이런 거, 이런 프롬프트를 저는 이제 영어, 영어가 잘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글로 다 쓴 다음에 번역을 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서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요. 한글도 되긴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뭐 프롬프트 재사용하기도 있는데 직접 만드는 거는 여기 만들기 가서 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그냥 보관함이거든요. 보관함에 보관된 거예요. 여기서 수정을 하거나 하는 거고, 여기 이미지 생성기 누르시면 여기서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생성한 거 쭉 계속 되죠, 그죠? 이 아래쪽에, 네, 이 아래쪽이 이제 최근에 생성한 겁니다. 여기 프롬프트를 여기다 작성을 하고 때로는 참조 이미지를 올려놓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 요 아래쪽은 모델을 선택하는 거예요. 눌러보시면은 모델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서 하시면 되고요. 또 어떤 특정 모델을 사용했는데 생성이 안 된다 그러면 다른 모델을 선택하시고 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여기 이걸 썼다가 어, 생성이 잘 안 돼서 이걸로 선택을 했거든요. 자, 여기 이미지 이 점 일 new 버전을 한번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해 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아래쪽에는 이제 품질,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더 아무래도 품질이 더 나아지겠죠. 예, 저는 근데 어, 너무 또 막 오래 걸리고 그러면 안 되니까 저는 그냥 중간쯤에다 해놓고 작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 가로 세로 보면은 이십일 대 구는 굉장히 와이드한 거예요. 옆으로 굉장히 길은 거예요. 모양 보시면 아시죠, 그죠? 요거는 이제 십육 대 구는 우리가 일반적인 유튜브에 나오는 비디오 영상 비율, 예, 십육 대 구예요. 제일 흔하게 쓰이는 거. 그 다음에 삼 대 이는 이제 가로폭이 조금 좁고, 사 대 삼은 요거보다 더 좁죠, 그죠? 요거 일 대 일은 가로 세로가 똑같고, 요 밑에 있는 것들은 이제 이 위에 있는 거를 세로로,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예, 구 대 십육과 십육 대 구는 예, 구십 도 돌린 거랑 같은 거잖아요, 그죠? 예, 세로 영상 찍을 때 구 대 십육으로 많이 찍히죠. 그래서 내가 선택하고 싶은 거는 여기서 예를 들자면 내가 구 대 십육으로 좀 세로 영상, 세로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얘를 활성화시키고, 여기 해상도는 그냥 그대로 두세요. 웬만하면 이 에이아이에서 해상도를 여-, 이 모델에서 지원한, 지원하는 해상도가 아닌 다른 해상도를 쓰면은 어, 이미지가 이상하게 생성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여기 드리미나에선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거는 좀 지켜주는 게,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이미지를 생성을 해보면은, 자, 제가 한번 여기 부드러운 바람에 꽃잎과 나무가 살살 흔들리고 나비나 꿀벌 몇 마리가 날, 날아와 꽃잎에 앉아 날개를 하늘거린다. 힐링스러운 영상, 아주 살짝 느리게 카메라 zoom in moving. 아, 요거는 제가 동영상 만드느라고 동영상 만들으라고 만들어 놨던 프롬프트예요. 근데 이것도 상관없어요. 이거 그냥 이렇게 카피해서 이미지 더, 이미지에 적용해도 이미지는 참고해서 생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 내용을 참고로 정지전 이미지를 만들어 주는 것 뿐이에요. 자, 이렇게 놓고 생성 누르면은 아래쪽에 바로 세, 네 개의 이미지를 기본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아, 이미지는 뭐 그럭저럭 빠르게 생성이 돼요. 자, 이렇게 나왔죠, 그죠? 어, 특정 꽃 이름을 얘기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만들어주고 나비를 생성해 줬어요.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프롬프트를 배경이라 배경을 내가 만들지 않았어요, 그죠? 배경을 그냥 대충 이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다시 복사해서 여기다가 다시 붙여넣기 해볼게요. 컨트롤 브이. 자, 이러면은 지금은 배경이 밝아요, 그죠? 굉장히 밝아서 이런 나비나 이런 것들이 좀, 어, 눈에 좀 덜 띄어. 근데 지금 배경을 조금 어둡게 하라고 했는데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바로 진행합니다. 진행하는 동안 한번 이거 열어서 좀 볼까요? 돋보기가 지금 플러스 모양이기 때문에 한번 더 누르면 이렇게 따로 모양을 볼 수 있고, 자, 요 모양을 아까 말씀드린 여기 upscaling 하면 얘가 좀 더 키워지면서 해상도가 살짝 올라갑니다. 근데 제가 시험을 해본 결과 그렇게 막 엄청나게 나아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해두는 게 그래도 나아요. 조금이라도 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upscaling을 하면 다시 또 이렇게 upscaling 한 걸 별도로 요 네 개 중에 내가 upscaling 시킨 거 하나를 이렇게 다시 해줘요. 자, 이렇게 생성이 됐어요. 똑같이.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경이 좀 어둡게, 그죠? 어둡게 하면서 피사체들이 훨씬 더 이거보다는 선명하게 지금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훨씬 선명하게 보이죠? 오른쪽 상단 쪽을 보면은 이렇게 클릭해서 한 장 한 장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실제 크기를 보려면은 다운로드해서 보는 게 제일 낫고요. 다운로드 하는 방법은 요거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뭐 즐겨찾기에 추가하는 거고, 요거는 뭐 눌러 보시면은 뭐 삭제, 신고 뭐 이런 기능인데 뭐 내 거를 뭐 신고할 필요는 없죠. 삭제는 가능하죠. 여기서 프롬프트를 확인할 수 있고, 이 썼던 프롬프트를 요게 요 아이콘을 눌러서 복사해서 다시 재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시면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이거 아직은 이거 누르지 말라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게 동영상 생성. 이거 가지고 요 프롬프트로 동영상을 만들거나, 내가 이걸 누르면은 사라져 버려요. 이 중간에 끝나버려요. 그냥 동영상이 생성이 안 돼. 얘는 아직 작동이 안 됩니다.
Upscaling, 아까 upscaling 한 거 해드렸고요. 재생성은 이걸 그냥 다시 재생성하는 거예요. 요거 삭제는 이 이미지 여기서 삭제한 것처럼 삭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캔버스에서 편집하는 거는 여기서 텍스트로 뭐 이미지를 편집하기도 하고 이미지를 업로드 하기도 하고 이미지에, 이미지에서 이미지 생성 뭐 이쪽으로 가는 건데 그런 느낌인데 아직 뭐 그렇게 완전하게 그런 디자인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단지 약간의 여기 있던 기능들은 똑같잖아요. 그죠? 여기 확장이나 뭐 이런 거는 이 내부에서도 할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안 가도. 요러, 요거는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뭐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거예요. 확장하거나 줄이거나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보정. 보정은 뭐 얼마만큼의 보정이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제가 그냥 한번 보정 한번 눌러 볼까요? 그럼 똑같이 또 재생성을 해요. 여기 또 재생성을 하죠. 보정이 뭐 특별하게 내가 어떤 그 설정을 하고 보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정만 누르는 거예요. 예전에 막 미드저니 처음 나왔을 때 그냥 하듯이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이렇게 됐는데 얼마만큼의 보정이 됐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미지가 크질 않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볼 수가 없어요. 다운로드 해서 보는 방법밖에 없답니다. 이번엔 얘를 확장을 한번 해볼게요. 확장. 가로폭을 넓히거나 위아래로 여기 이미지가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채워주는 기능이에요. 면적을 넓게 하고. 자, 직접 해볼게요. 확장을 눌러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이제 원본 비율대로 원본 비율대로 그냥 그대로 키워서 채워주는 게 있고, 제가 여기 원본 비율하고 십육 대 구 비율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프롬프트는 집어넣지 않겠습니다. 프롬프트 집어넣으면 프롬프트에 내, 들어있는 내용이 여기에 첨부가 돼요. 그러면 원본 모양이 아무래도 훼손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거는 이미지 자체 커지는 게, 자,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한번 키워볼게요. 두 배, 이 두 배가 더 키운 거죠. 세 배, 세 배로 이렇게 키워볼게요. 지금 그러니까 실제 이미지가 요만한데 나머지 공간들을 얘가 다 채워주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워넣기 하면 아래쪽에 또 네 개가 또 생겨요. 이따가 이미지를 다운받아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성이 됐어요. 아까 그 이미지가 이거였어요. 이거. 그죠? 얘를 다운받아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다운받아 놓고 이거는 다운로드 폴더에 그대로 저장이 돼요. 이번에 얘를 지금 요 부분, 아주 아주 미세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원본이고, 요 부분이 원본이고 나머지는 확장된 거예요. 얘도 다운로드 받아 놓겠습니다.
여기 upscaling이 당연히 된 거예요. 그냥 자동으로. 그래서 upscaling은 비활성화 되어 있죠. 지금 요만큼 보였던 거잖아요, 우리한테. 다운로드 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 다운로드 말고, 하지 말고 저는 나중에 요것들 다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자, 얘를 가지고 얘를 가지고 확장을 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십육 대 구 비율로, 자, 십육 대 구 비율을 그대로 누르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이 채워지는 거예요. 자, 해보겠습니다. 네, 와이드로 한 거죠. 이거 우리 아까 요거예요. 요거 요거를 십육 대 구 비율로 확장한 겁니다. 자, 얘 눌러보면 이렇게 됐어요. 지금 아까 요 부분 요렇게 요렇게가 원본이었죠. 그래요? 양쪽으로 어, 유사한 이미지들로 채워서 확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도 다운로드 하나 해주고, 얘는 지금 upscaling은 안 된 거죠. 그죠? upscaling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좀 upscaling도 한번 할까요? 그럼 스케일링을 하나 또 합니다. 됐어요. 그죠? 그러면 이것도 여기서, 여기서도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 밑에 보이는 요 메뉴가 여기도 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삭제는 하지 않을게요. 재생성은 약간 좀 뭔가를 지우거나 하고 하는 거고, 여기 다시 생성은 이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다시 생성하는 거예요. 재생성 같은 경우는 여기 누르면은 브러쉬로 뭔가를 칠을 해요. 그리고 거기다가 프롬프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요것도 재생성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브러쉬 칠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칠하는 거예요. inpainting이라고 그래요. 여기 지우개는 그 부분을 지우는 거. 손으로는 이제, 어, 보기 위해서 이거 확대됐을 때, 확대됐을 때, 이렇게 확대됐을 때 손을 가지고 이렇게 내 위치를 찾는 거예요. 자, 제가 요 부분만 이렇게 칠을 하고 브러쉬를 누르고 여기를 코스모스로 한번 바꿔볼게요. 코스모스로. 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코스모스, 코스모스. 자, 이렇게만 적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코스모스가 꽃잎이 생길 거고, 지금 여 코스모스가 이 두 군데 다 코스모스가 생기겠죠. 근데 저는 두 개를 이렇게 따로따로 했는데, 하나는 여기는 나비가 생기고 여긴 코스모스가 생기길 바라고 하는데, 이게 여기도 나비가 생기고 여기 코스모스, 코스모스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순서를 정하거나 위치를 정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저, 저는 그 사이에 요거 다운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아, 서버 사용량이 서버 사용량이 많아서 안 되는 모양입니다. 모양이 살짝 이 꽃하고 다르게 코스모스 형태를 띄긴 띄었는데 색깔이 그냥 그 색 그대로 둬서 그런가? 다시 한번 여기다 다시 재생성 해 볼게요. 자, 좀 키워서 분홍색 코스, 빨간 코스모스라고 한번 해볼까요? 빨간색 코스모스 있죠? 네. 자, 이렇게 해놓고 딱 재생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 무료로 사용하니까 사용자가 많은 것 같아요. 어떠세요?
빨간색 코스모스로 바뀌었죠. 그죠? 이 꽃하고는 전혀 다른 형태예요. 코스모스 맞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른 것들은 조금씩 조금씩 변해요. 그냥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주변에 있는 이런 것들이 배경이 살짝살짝 조금씩 바뀌는 것 뿐이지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재생성을 할 수 있는 거고, 다시 생성 누른 거는 그냥 이거 자체를 다시 한번 새롭게 다시 만드는 거고, 프롬프트는 말 그대로 프롬프트 수정을 여기서 다시 하는 거예요. 다시 수정을 해서 다시 생성을 하면 아까 열은 상태, 내가 이거를 열어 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프롬프트를 생성을 누르면 이거 이거를 다시 프롬프트를 수정해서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여기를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될라나? 복사. 일부만 수정해도 되고요. 이거 전체를 다 수정해도 됩니다. 컨트롤 A, 이렇게 해서 컨트롤 V. 자, 이렇게 해놓고 그대로 아까 넓은 상태 그대로 할게요. 생성. 자, 이거는 프롬프트를 수정한 거예요. 그러면 배경이 이 꽃, 꽃이 있고 배경 자체가 아파트 단지의 분수대 이런 걸로 좀 바뀔 거예요. 이 느낌이 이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겠죠, 그죠? 이 꽃이, 이 꽃이 그대로 가는 건 아니고 아주 비슷하게, 제가 여기 코스모스를 했기 때문에, 여기 코스모스를 했기 때문에 코스모스가 더 잘 정리가 됐네요, 그죠? 있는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근데 약간 이거는 실사하고 느낌이 다른데 그냥 그림인데요, 그죠? 자, 요거를 덧붙여 보겠습니다. 그냥 이 뒤쪽에다가 자, 요걸 다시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요런 꽃들이 특정하게 꽃 이름을 댄 건 아니기 때문에 실사 이미지로 다시 또 바뀌었어요. 그죠? 이건 코스모스가 아니고 이거 뭐 무슨 꽃이라고 그래요? 이건 또 제가 꽃 이름을 잘 몰라 가지고 여기에 실사 이미지라는 거를 넣질 않아서 그렇구나. 자, 이번에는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자, 비슷비슷해요. 예, 다 성능이 다 비슷합니다. 눌러보면 예, 이번엔 좀 더 실사 이미지죠. 선명하죠?
이렇게 보는 거하고 원래 상태로 보는 거하고 틀리죠, 그죠? 느낌이. 요걸 다운로드 받으면은 좀 더 느낌이 좋을 수 있고, 여기가 upscaling 하면 더 좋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사용법은 다 된 거기 때문에 다운로드 해, 해 놓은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약 백 퍼센트 정도, 요게 백 퍼센트로 보여주고 있네요. 선명하죠, 그죠? 요거를 진짜로 그 upscaling을 잘 해주는 에이아이 사이트에서 진짜 upscaling 하면 굉장히 고해상도로 또 나타날 수 있을 거예요. 이전 강의에 제가 그 부분 올린 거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upscaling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고해상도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삼십이 퍼센트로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 백 퍼센트로 보여주면 이렇게 커져요. 그죠? 선명하죠? 백 퍼센트로 보여주고 있어도 이쪽에 그때 이 요만큼만 보이던 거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확장을 한 겁니다. 막 없는 부분을 상상해서 지가 만들어낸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무료로 계속 쓰고 있어요. 다음 거 이거 와이드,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세로로 생성한 거를 와이드로 만들어줬던 거죠. 기억하시죠, 여러분? 굉장히 쓸만합니다. 요것도 오늘 바탕화면 이미지 또 바꿀까? 이거 더 확장된 거네. 그죠? 이건 더 크네요. 이렇게 커졌어요. 이건 삼육사공에 이공사팔이네. 이거는 아까 거는 일팔이공에 일공이사, 그죠? 요거는 일칠이칠에 삼공칠이, 여기 위로 확장된 거. 이거 확장한 거니까 위로 우리가 확장했잖아요. 몇 배 확장. 오칠육에 일공이사. 이게 맨 처음에 생성했던 원본이에요. 오칠육에 일공이사. 굉장히 작은 거죠. 그죠? 근데 이게 이렇게 확장한 거예요. 일칠이칠. 이거 어, 삼공칠일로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네. 이것도. 그죠? 이렇게 해서 드리미나, 아, 제가 왠지 기대되는 게 있는데, 그 캡컷 프로 사용자는 혹시 이 드리미나가 나중에 유료로 되더라도 크레딧을 좀 주지 않을까 하는 <laughs> 기대감을 하고 있, 갖고 있습니다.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기대를 하는데 뭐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안 돼도 어쩔 수 없지만, 요거 드리미나에서 이미지도 생성하고 그걸 다시 동영상으로 만들고 이러려면 당연히, 당연히 돈을 내야 되겠죠. 무료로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도. 지금 소라라는 어, 영상 만드는 에이아이를 굉장히 오랫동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 비용이 너무 많아서 제가 못 쓰겠더라고요. 삼만 원씩 한 달에 내면서 사용하는데 플러스 사용자라고 크레딧을 조금 주더라고요. 근데 이 영상의 크기가 해상도가 큰 걸 만들 수가 없어요. 그걸로는. 그러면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내면서 만들어야 돼요. 어, 그건 저는 못합니다. 퀄리티도 제가 그렇게 만족, 기대했던 만큼의 만족을 못하고 실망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고, 그걸 대안으로 사용하고 있는 게 Kling 에이아이하고 런웨이라는 것인데, 그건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계속 돈을 내면서 지금 계속 거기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든 이런 이미지들도 지금 그쪽에서 계속 동영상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제가 거기서 만든 동영상은 여기 검색창에 오백 인치 티비라고 검색하시면은 여기에 이런 영상들이 있습니다. 이런 영상들 다 직접 촬영해서 편집하는 것들도 있지만 에이아이에서 만들어가는 작품들 지금 계속 올리고 있어요. 아직, 어, 안 올린 것도 몇 개 있고, 예, 지금 만들고 있는 것도 있고, 재밌는 것들은 여기 보시면 직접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오. 영상으로 만들어낸 작품들이 꽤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길, 예, 눌러보시길, 예, 기대하면서 딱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요건 세로로 만든 거예요. 자, 이런 영상들 역시 이미지를 먼저 생성한 다음에 이 이미지를 가지고 첨부해서, 어, 프롬프트와 함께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것들이에요. 어, 직접 참고 이미지 없이 프롬프트만으로 영상을 만들어내려면은 오류가 굉장히 많이 떠요. 내가 원하는 거하고 거리가 너무 멀게. 그러다 보면은 이 크레딧을 너무 많이 소비합니다. 굉장히 소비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어느 정도 만든 다음에 요거 가지고 하면은 오류날 확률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십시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Kling 에이아이에서 영상, 영상을 만들어 보는, 예, 이렇게 이미지를 만든 걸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는 그런 부분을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